네, 장연구소의 장엘리입니다. 함께 진행을 도와줄 장유진 캐스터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캐스터 장유진입니다.
네, 장유진 캐스터, 네, 주말 잘 보내셨어요?
네, 덕분에 잘 보냈습니다.
네.
앵커님 잘 보내셨나요?
아, 저는요, 굉장히 바쁘게 주말을 보냈습니다. 네. 이상하게 제가 느낌상으로는 장유진 캐스터 주말 잘 보내셨나요? 라는 얘기를 엊그저께 한 것 같은데 벌써 한 주가 지나고 또 주말을 보내고 바로 이 자리에 다시 서게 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주말을 잘 보내셨나요? 주말 잘 보내시고 행복하게 월요일을 맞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이번 한 주는 또 많은 또 다양한 일이 있겠지만 또 오후 돼서 살짝 비 소식도 있기는 한데요. 그래도 오늘 저희 의상처럼 좀 환하게 좋은 상승장을 가지고 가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말 동안에 마감한 뉴욕 증시는 좀 엇갈리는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장유진 캐스터, 섹터별로 좀 자세히 좀 짚어볼까요?
네, 먼저 3대 지수를 살펴보시면 나스닥 지수가 홀로 상승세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술주가 조금 강세를 보였겠구나라고 짐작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이어서 맵을 살펴보시면 군데군데 초록불과 빨간불이 섞여 있고 전반적으로는 조금 어두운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체로 종목들이 큰 폭의 움직임을 가져가지는 않았는데요. 이어서 바차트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네, 역시나 가장 강한 모습을 보인 섹터는 테크였습니다. 뒤를 이어서는 기초소재와 커뮤니케이션 서비스도 소폭의 오름세를 가져갔는데요. 그 외에 나머지 8개 섹터들은 대체로 약보합권이나 약세를 가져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가장 약한 모습을 보인 섹터는 유틸리티였습니다. 이어서 산업과 금융주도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저는 금요일이었죠. 금요일 날 잠이 잘 안 와가지고 사실은 증시 흐름 시간을, 선물 시장을 계속해서 지켜봤었거든요. 그랬는데 계속해서 등락, 변동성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흐름을 보이더라고요. 근데 우리 종목별로 하나씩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종목별 흐름을 좀 살펴보시죠.
네, 먼저 기술주 위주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우선 나스닥 지수가 홀로 상승세를 가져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막상 맵을 보면 그렇게 큰 폭의 상승세나 어떤 선명한 초록색은 사실 잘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우선은 먼저 애플의 이슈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애플은 4거래일만에 약세를 끊어내고 다시 소폭의 강세를 가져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우선 업계에서 계속해서 애플의 아이폰 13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보통 지금까지 애플이 아이폰의 신형 모델을 내놓을 때는 항상 9월 중에 행사를 하고 공개하는 그런 일정을 가져왔는데 아직까지 구체적인 일정을 공개하지 않은 상태인데요. 업계에서는 아이폰 13이 14일에 공개되고 그리고 24일부터 공식 출시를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라고 이런 소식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 애플 관련해서는 조금 다른 이슈들도 있는데요. 우선은 저희가 이전에 장연구소에서 전해드린 적 있는 아동 성착취물, 그 사진 스캔 기능에 대해서 인권 단체들이 반대 의견을 냈다 이런 소식을 전해드린 바가 있는데 이 기능을 도입하는 것을 결국 애플은 연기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또한 한편으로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시리 관련해서 집단 소송이 시작됐다라는 소식이 좀 전해져 있습니다. 시리가 사생활을 침해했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이를테면 주치의랑 대화를 했는데 제가 여기가 아파요라고 얘기를 했더니 휴대전화에서 관련 시술을 추천한달지, 네, 혹은 운동화에 대한 대화를 했는데 광고의 표적이 되었다.
어떤 내용일까요? 네. 아. 네.
그래서 시리가 함부로 나의 음성 정보를 수집한 것이 아니냐라는 내용으로 현재 집단 소송이 시작됐다라는 소식도 전해져 있습니다.
네. 저도 한편으로는 제가 이제 친구들하고 나눴던 대화 내용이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아니면 페이스북에 광고로 뜨는 경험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이런 음성 인식 기능들이 이제 광고로 사용이 되는 경우들을 많이 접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집단 소송으로 또 이어졌다고 하니 역시 미국다운 것 같기는 합니다. 이어서 지금 뭐 테크 관련주에서 포티넷에 대한 그런 소식도 있죠.
네, 선명한 초록불을 켜내고 있는 포티넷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2%대 오름세 속에서 정규장에서 320달러 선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장 내에서도 그래프가 계속해서 오름세를 가져갔다는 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우선 포티넷이 자사의 제품인 포티 매니저와 그리고 하시코프라는 기업의 테라폼을 연동하기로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두 기업의 연동 소식으로 인해서 멀티 클라우드 지원이 강화되면서 클라우드 보안도 더욱 강화될 것이다라고 이렇게 소식이 나와 있으면서 주가에 강세를 더했습니다.
네, 이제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지표가 약하게 나오면서 나스닥 지수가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져간 이유, 아무래도 테크주들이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가져갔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 특별히 또 좋은 흐름을 가져간 테크주 중에 또 그리고 또 반도체주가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굉장히 눈에 띄는데요. 엔비디아 관련 소식도 전해주시죠.
네, 맞습니다. 대장주 엔비디아의 상승세에 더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우선 0.57% 정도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가져갔습니다. 엔비디아는 우선 제프리스에서 목표가를 상향했다라는 소식이 있는데요. 목표가를 223달러에서 260달러 선으로 상향을 했습니다. 이 근거로는 우선 엔비디아가 데이터 센터 사업을 확장 중에 있고 전년 대비 35%나 해당 분야에서 성장을 이루어냈다라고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엔비디아 관련해서 지금 엔비디아가 게임 사업에도 진출을 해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LG U+와 함께 운영하는 클라우드 게이밍 플랫폼인 지포스 나우가 최근에 유저가 급증하면서 지난 3일에는 유료 요금제 신규 가입을 일시 중단했다라는 소식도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국내 기업과도 관련된 소식이기 때문에 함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는 2% 강세 속에서 정규장에서 228달러 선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네, 엔비디아 소식까지 확인해봤고요. 브로드컴도 확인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브로드컴 역시 초록불을 켜내고 있습니다. 1%대의 강세를 보였는데요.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에 이 요인으로는 수익망을 다양화했고 또한 공급망, 반도체 칩 부족 사태로 인한 붕괴의 영향이 적었다라고 이렇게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트루이스트와 로젠블랏이 브로드컴의 목표가를 상향했는데요. 먼저 트루이스트는 목표가 기존의 554달러에서 564달러 선으로 10달러 정도 상향을 했습니다. 하지만 로젠블랏은 더 큰 폭으로 목표가를 상향했습니다. 목표가 550달러에서 600달러로까지 상향을 했다라는 소식 함께 전해드리면서요. 주가 확인해 보시면 정규장에서는 497달러 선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네, 최근 들어서 반도체 부족 사태에도 불구하고 우리 반도체 주가들은 굉장히 좀 하락하는 흐름을 좀 보였었는데요. 이번에도 삼성전자 관련 소식과 함께 또 자동차 관련주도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종목 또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네, 자동차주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테슬라와 제너럴모터스 그리고 포드가 엇갈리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포드랑 제너럴모터스 살펴보시면요. 우선은 반도체 섹터를 저희가 보고 왔기 때문에 계속해서 자동차 기업들이 반도체 칩 부족 사태의 영향을 받고 있다.
네.
이 영향이 장기화되고 있다라는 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저희가 지난주에 포드에서 가장 인기 모델인 픽업 트럭의 생산을 중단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이 생산 차질로 인해서 포드에 약 25억 달러의 피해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포드 주가 역시 약세를 가져갔는데요. 거의 1% 가까운 내림세 속에 12달러 선의 정규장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어서 제너럴 모터스도 살펴보시면요. 역시 공장 가동 중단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멕시코 실라오 그리고 미국의 인디애나주에 있는 공장 가동을 중단하기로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소폭의 약세 속에 정규장 48달러 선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네, 지금 GM까지 확인을 좀 해보셨습니다. 이어서 금융주들도 함께 좀 확인을 해볼까요?
네, 금융주를 살펴보시면 사실 뭐 기술주가 올라가고 할 때 뭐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와의 연관성도 저희가 보통 살펴보곤 하는데, 네, 하지만 지난 주말에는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그래도 금융 섹터가 좀 약세를 보였는데요. 우선 주요 은행주들의 주가를 먼저 확인을 해보시면 JP모건과 웰스파고가 약세를 가져갔습니다. JP모건 소폭의 약세 속에서 159달러 선의 거래를 마쳤고요. 이어서 조금 더 색깔이 선명한 웰스파고를 확인해 보시면 1% 가까운 약세 속에 정규장에서는 44달러 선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어서 신용 서비스 종목들을 살펴볼 텐데요. 비자와 마스터카드에 대해서 도이체방크가 지금 투자하기에 좀 유리한 기회다라고 이렇게 분석을 좀 내놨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조금 약세 흐름을 더 자주 가져가고 있지만 체크카드 이용이 증가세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투자하기에 좀 더 유리한 기회다라고 이렇게 분석을 내놨는데요. 비자는 금요일장에서는 소폭의 오름세 속에서 225달러 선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그래프 모양이 굉장히 좀 특이합니다.
네.
장중에는 좀 크게 올라왔다가 장 후반에는 탄력이 조금 떨어지면서 상승폭이 줄어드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어서 마스터카드를 살펴보시면요. 마스터카드와는 등락이 엇갈렸습니다. 그래프 모양은 비슷하지만 마스터카드는 소폭의 약세 속에 정규장 340달러 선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마지막으로 페이팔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페이팔은 특별히 전해진 호재는 없지만 정규장에서 1%대 강세를 보이면서 4거래일만에 약세를 끊어내고 반등하는 흐름을 가졌습니다. 정규장에서는 289달러 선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네, 거의 데칼코마니처럼 반 접어놓은 같은 모양을 보여주고 있는데 마스터카드는 M자 같기도 하고 비자 같은 경우는 거꾸로 뒤집어 놓은 듯한 그런 흐름을 좀 보여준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금융주까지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앞서서 글로벌 인사이트에서 전해드린 것처럼 전반적으로 우리 주 그 현지 뉴욕 증시를 관련한 투자자들 혹은 애널리스트들이 종목을 분석한 9월에 투자하면 좋을 만한 종목 중에서 아마존이 1위를 꼽혔습니다. 아마존 주가도 함께 좀 짚어주시죠.
네, 아마존도 소폭의 오름세를 가져갔습니다. 현재 주가를 확인해 보시면 3,478달러 선의 거래를 마쳤는데요. 역시 그래프 굉장히 독특한 모습을 좀 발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장중에는 좀 더 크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